얘기해주세요.
하나도 안 빗나가죠?
이제 빗나갈 때마다 아 니누님 잘못된 거야 이지랄 할 거면서 <laughs> 내가 너를 한두 번 보냐.
어떻게 알았지? <laughs> 로그마 안 괴롭힘?
여기 사슴 개 많은데 잡을 수가 없네 씨발.
왜 뚜벅이다 뚜벅이. 가래님? <laughs>
아, 아 트런들이라 해주세요.
가렌이다.
저 트런들 유저거든요. 요즘은 안 하지만
트런들 트런들 존나 빠르잖아.
트런들 느려요. 야 가래는 가래는 저 뭐야 씨씨기 제거기라도 있지 트런들은 그딴 거 없어요.
뭐가 느려. 솔직히 제거기 그거 있으면 뭐해. 슬로우 한 번밖에 못 없애는데.
있었어?
슬로우 슬로우.
큐에 있어 큐에.
어 큐에 슬로우 막을 수 있잖아. 난 안 된다고.
한 번밖에 못 한다고. 그딴 쓰레기 왜 쓴.
트런들이 더 쓰레기. 너는 범위 없는 범위 없는 빠른 이동기를 갖고 있지만 난 <laughs> 범위가 있다고.
트런들. 아이 님은 님은 그거 있잖아요.
그게 뭔데?
얼음기둥. 상대한테 박아버릴 수 있잖아요.
넌 침묵 있잖아. <laughs> 너 상, 뭐.
침묵 박아야 쓰잖아.
야, 기둥도 박아야 쓰셨음. 그렇게 딱.
아 기둥 개사기더만 아크샨으로 입 타고 가는데 기둥 막아서 못, 못 간다고.
아, 그건 네 잘못 아니야.
기둥 잘못 세워가지고 그 아크샨 풀데스 하는 거 봤어?
그게 어떻게 내 잘못이야.
뭐라고?
그냥 카운터더만.
기둥 잘못 세워가지고 아크샨 그 기둥에서 풀데스 하는 거.
<laughs> 아, 방금 봤어, 봤어. 이거 넘어가다가 스태미나 부족으로 뒤지겠지?
진짜.
아닌가?
음, 나 저기 못 넘어가지고 위로 올라왔어. <laughs>
I can fly.
응, 안 돼.
응, 안 돼.
야, 잠깐만. 나 진짜 죽겠다. 야, 체력이 일이었네? 으악! <laughs> 씨발.
되겠냐.
어머, 저기 무덤이 있어.
되겠냐. 크.
아, 바보짓 했다. 아, 체력, 체력 괜찮으니까 괜찮겠지. 아, 맞아. 내 예전 그게 아니지.
멍청하구만.
아,
아, 인정. 그래서 안 돼?
앉아봐. 씨. 아,
아저씨?
아니? 했는데?
아, 했어?
어.
아, 그럼 이제. 좀-
어, 내기다.
아씨, 저거.
오, 오. 공짜다, 공짜.
어, 공짜 아니야. 네가 계속 안 하면 돈 받을 거야.
어허. 도망가.
와, 내 꼬리.
한 백 시간 해주면 되겠지?
로그마. 어, 그 정도면 됐지.
그 정도 당연, 그 정도 됐지.
로그마 사채업자 모드 온.
오, 미친.
아니, 씨발, 합, 합당한 거잖아. 씨발, 내가 이자 받냐? 씨발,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개새, 걔네들도 솔직히 이자 지들이, 지들이 걸었어.
레알?
어, 지들이, 지들이 인정하고 걸었어. 그 뉴비, 뉴비는 저 뭐야, 빚 늘어난 게, 처음 늘어난 이유가 내 돈이 없는데 자기 그 뭐야, 모넌 아이스본 그거 대, 대리구매 해달라 그래가지고 나 그러면 급전 당겨야 되는데 그럼 이자, 이자 붙인다 그러더니 어, 상관없대. 그래가지고 지금 한 거야.
되게 억울해 보이던데.
뭐야?
그것도, 그것도 바로 붙인 게 아니라 몇, 그 뭐야, 이 년인가 기다려줬잖아. 나는 그 돈까지 갚, 갚, 갚을 거라 생각했지.
레알, 그,
누가 끝까지 버, 뻗댕길 거라 생각했겠냐?
레알, 그, 그,
시연이, 시연이도 저것 때문에 묻었어. 저, 지가 밤새 자기 같이 게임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 알았어 해가지고 같이 게임해줬는데 도중에 씨발 코 골더니 지가 잤어.
<laughs>
그래서 지가 십 퍼센트 그래서 붙은 거잖아. 예.
전에.
아니 내가 야 너 자면 씨발 십 퍼센트 붙인다. 왜냐면 그 전까지도 맨날 깬다 그러놓고 자러 갔거든. 십 퍼센트 붙인다 그러는데 알았어 그러더니 자던데? 전화 막 전화 걸고 디코 걸고 그러는데
너무하다. 그건 너무하다, 진짜로. 사람이 좀 잘 수도 있지.
근데 대명이 요즘 못 자긴 해.
앉아.
음.
왜 안 자는데?
못 자는 거지?
어 불면증 있어?
그런가벼.
거의 그 정도야. 수면제 맞고 잔다던데.
그래?
어, 뭐야. 발이 왜 이렇게 빨리 다운돼.
저거 일 기가도 안 돼.
이 발이 위에 걸로 해야 돼? 아래 걸로 해야 돼?
뭔 소리야?
위에 거 아닐까?
발헤임 플레이. 발헤임 유징 불컨
발헤임 플레이. 발헤임 플레이.
오케이.
내 시체가 저기 있는데 저길 어떻게 갈까? 일단 스태미나를 회복하고
어, 네. 님은 탈코브 안 함?
탈컵 내일부터 하려고. 아, 내가, 내가 탈컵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게, 내가 쓰리디 멀비가 살짝 있거든?
어.
근데 그거 사람들이 겁내 어지럽대.
쓰리디 멀미?
어, 어.
아, 탈코? 탈코비 뭐가 어지러.
아니, 요번에 관성 시스템 생겼다고 되게 어지럽다 그러는데? 안 어지러워?
어, 몰라임.
불안해. 아, 아.
내일부터 하려고. 오늘 내 지금 머리가 아프다. 아, 저거 먹을 수 있을까? 아, 스태미나가 이명 이꼬라지라.
당근 없지.
이게 한글 없어요?
있어요.
아저씨, 올 때 부싯돌.
아, 그래, 어, 어, 어. 야, 이 게임 나오자마자 얼마 안 돼서 자체 그 한글 번역, 유저가 한글, 한글 해줬어.
한국어 있는, 한국어 했는데 왜 안 되지? 껐다 켜야 되나?
그런가? 모르겠다. 너무 오래전에.
어,
껐다 켜봐, 한번.
다시 켜.
여기가 쓸데없는 거였지?
이 쓰레기통 생겼다 그러는데 쓰레기통을 아직 못 봤네. 씨발, 언제 생기냐? 고티어, 고티어 애들인가? 또 씨발 황야 가야지 나오는 쓰레기통 뭐 이런 거 아니야? 씨발. 그 쓰...
황혼의 쓰레기통. <laughs>
<laughs> 씨발, 이름 존나 멋있잖아.
저기요?
응?
어떻게 들어가죠?
초대드릴게요.
막 이상한 룬 같은 거 얻어가지고 공으로 이어지는 쓰레기통 같은 거.
아, 비번 공팔일육이에요. 알죠? 제 모든 게임 비번이 공팔일육입니다.
몰라요.
어, 그 통장 비밀번호까지 공팔일육인가요?
아니에요, 그건.
어, 역시.
제 게임 비밀번호만인데요.
집 비밀번호는요? <laughs> 집 비밀번호.
달라요. 그건 가족이 쓰는 거잖아요.
아, 까비.
내가 그래가 내가 니들 그래가지고 내 친구 만날 거나 그럴 때는 항상 핸드폰 비밀번호 같은 거 일부러 공팔일육이나 공구팔팔일육으로 맞춘 다음에 막 간, 간다. 그러고
음,
모든 비밀번호를 한번 다 바꿔놔. 은행 번호든 뭐든.
잠깐만, 여기, 여기 야스오가?
에?
음?
야스오 머리 색깔 몇이, 어떤 색이지?
검은색.
오! <laughs> 야스오다!
이제 커마하고 있구나.
당신 계좌, 당신 계좌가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니들 만날 때 다 공팔일육으로 바꾼 다음에 씨발 저거 할 거야. 그 뭐야. 어차피 잔액도 없어. 다른 데 넣어놔서 다 뽑아놓을 거야. 어차피 돈도 없고.
저기요.
예?
저, 저, 탱커 말고 근딜 할 건데,
예.
예, 뭐요?
근딜도 있나요?
있죠.
일단 딜을 넣으면 딜러예요.
아니 아. 무, 무기 나중에 뭐가 있지 정하자고. 지금은 어차피 빵대기 빵망이 써야 돼.
아, 진짜로.
아니 어쩔 수 없어.
아니, 빨리 컵 만들어 오라고. <laughs>
아니 씨발 네가 열심히 일하라고.
얘 어떻게 일하는데.
일단 내가 그, 글로 갈게.
이래.
집 갈게. 기다려.
내가 일이라는 걸 모르고 살아서.
올 때 부싯돌
가져왔어 개새끼야.
열 개 있어?
열 개?
어,
여섯 개 있는데?
나 세 개 있어.
그래.
한 개 부족해.
아저씨 어디 있어? 계단에 있지.
왼쪽!
아니 너 말고 저기 넣어놨어.
이거 스킵이 안 돼.
아,
뭐라고?
무슨 막 소리 뜨는데 스킵이 안 돼.
어,
철이 뭐야?
O,
부싯돌 한, 하나, 하나 어디 있어?
S,
엘스.
널
언제 와?
데리러 와.
아, 부싯돌.
데리러 와.
돌 말고 부싯돌. 망할 랩새끼들아.
있다니까 첫 번째.
오, 뭐야, 뭐야.
아저씨 언제 와?
무슨 독수리 타고 가고 있음.
까마.